거기서 해골이 떨어지는 패턴이 추가돼요. 하드 기본적으로. 근데 그게 벌레 생기는 불바닥이랑 생김새도 비슷해서 습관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도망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 거의 어지간하면은 그 유성이 먼저 떨어지니까 처음 그 바닥을 피할 때는 뒤나 오른쪽으로 이렇게 벽 쪽으로 이제 피하시고 뒤이어서 벌레바닥 나오니까 그때 저기 다이아 쪽으로 이렇게 도망가시면 돼. 그냥 와리가리 하는 게 조금 하다 보면 헷갈릴 수도 있는데 기준을 아예 저기 네모로 잡아줄게. 번쾌 잘 따라다니시면 돼. 저 주변으로만 상계 잘 하시고 뭐 바닥길 깔리면 그 주변에서 약상계 항상 유지하시고. 네모라니? 뭐 밀리자리? 밀리자리 신기해 갈 거야. 그리고 저기 벌레 탑승하는 거는 틀분이하고 댕무 같아? 아, 민키드 아크기지 지금. 너 어차피 벌레 광 같이 쳐야 돼. 처음에 오프닝 때 탈퇴 타이밍에만 뭐 네임드 비비더라도. 지금 재충전 진기 있고 아크기 딱이긴 하네. 그 탑승은 댕무하고 틀분이가 타자. 탑승 어디서 해도 상관없고 뭐 둘이서 공창에 11 미리 준비해놓고 두 명 다 11 쳐지면 바로 그때 쏴. 그렇게 하자. 첫 한다고 자리 잡아요. 역상 근처 약상계. 그리고 막패 때 25%였냐 얘가? 25%인가? 25% 맞지? 20%냐 25%냐? 헷갈린다. 도감 좀 보자. 30%구나. 30%대네. 그리고 블러드는 두 번째 그로기 상태 때 그냥 올리자. 그 정도 딜은 충분히 나올 것 같으니까. 그리고 막패 되면 30%부터 계속 꾸준히 뒤에서 네파가 날아다니면서 브레스 같은 거 대상 잡고 쏘거든요. 그 주변에 이제 광댐이 있으니까 막패 때는 상계 좀 더 확실히 하시고 바닥 날라오는 거 보이니까 무빙 쳐서 잘 피하시고. 맞아. 지금 영약이랑 음식 다 먹고. 그리고 영약은 뭐 당연히 먹는 건데 음식 같은 경우에 개인 음식 90짜리 항상 잘 챙겨 다니시고. 해산물 뽑는 사람 있네. 역시 대형들은 다르네. 전준 한번 할게. 차타님 영약 먹고.
헷갈리지 마요. 처음엔 무조건 해골 유성이야. 그리고 오프탱 맞다 짜이 쫄 생기는 거 바로바로 밀리 자리로 가서 회배 있으니까 저기 난간 낭떨어지 쪽으로 고개 잘 돌려주면 돼. 그리고 그로기 상황에서도 중요한데, 그로기 상황에서 무딜 위주로 쫄을 잡긴 할 건데 쫄이 한 마리 무조건 살아있을 거야. 그로기 때. 머리 쪽으로 짜이가 만약 쫄탱을 보고 있으면 머리 쪽으로 데리고 와줘야 돼. 용암막이 자빠졌을 때 머리 쪽, 대가리 쪽으로 회배 안 맞게 밀리 들도 하지 밀리 한 명이지. 무딜 잘 치고 카운터 할게. 오른쪽에 자리 잡아. 처음에 역삼에
5, 4, 3, 2, 1.
이 방 바로 아래 흔한 용암 내 목적인 생명체를 찾아냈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용암 아무나 조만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유성 올 거야. 벽 쪽으로 빠지고
적당한
바닥 피하고 벌레 바닥 바로 올 거야. 다시 반대쪽 진영으로.
잡으세요.
네모 따라다녀. 헷갈리지 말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광처리 잘 해주고 댕무 넉백 계속 써주고 태풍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Pillar soon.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Look for meteor.
큰 쫄이 나옵니다.
해골 피하고 벌레 처리가 좀 있는데 벌레하고는 <clears throat>
쫄 잡으세요. 도망가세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오수관 올려줘. 태풍 다시 가자. 밀리가 한 명이라 해골 처리가 좀 늦고 탱이 데리러 가는 게 늦었구나. 그리고 무빙은 자기가 알아서 판단 생각하지 마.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다 헷갈려 하더라고 원딜들.
Named pit.
그냥 네모 근처로 따라다녀.
Pillar soon.
아예
Look for meteor.
네모 근처 5에서 10m 정도 약산계 정도만 한다는 감으로 그냥 따라다니면 돼. 징표만. 그리고 해골 피조물 밀리 혼자서 처리하기 힘든데 요거 처리를 민키는 그냥 밀리다 생각하고 밀리 자리에서 딜하면서 같이 해골 처리해줘 그냥. 그러니까 너는 벌레보다는 해골 피조물 위주로 딜하자. 그리고 작은 쫄 딜이 이렇게 밀리면 안 돼. 원딜은 그냥 광치느라 항상 정신이 없어 원래. 네임드 딜은 그러기 때 충분히 뽑아낼 수 있으니까.
그 애초에 바닥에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음식 먹고.